야야, 야야. 하지마.
안녕하세요, 탱구아빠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방학 마지막 일요일 하루가 또 시작됐습니다.
동아, 우리 이번에는 여기로 갈까?
오늘의 하루는 우리 탱구 파마하는 날. 머리를 이제 좀 꽤나 많이 길러서 탱구
아빠, 이번에 여기로 갈까?
그래 탱구 파마를 하기로 했습니다. 탱구 파마도 하고, 그리고 뭐 파마 말고 뭐 할 게 없네요. 그리고 일요일이라서 분리수거, 방금 분리수거를 했는데 그거 아시나요? 그 일요일, 그러니까 분리수거하는 날, 특히 토요일이나 일요일 분리수거하는 날에는 어, 아파트에 있는 모든 아빠들이 다 나옵니다. <laughs> 다들 한 손에 이렇게 분리수거 다 이렇게 들고 나와서 엄마들은 좀 쉬고 아빠들이 다 움직임. 엄청 웃기죠. 여튼 그렇고 오늘 하루도 탱구 아빠를, 탱구 아빠의 일상, 오늘 하루의 탱구 아빠 일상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탱구랑 희동이랑 같이 분리수거하고 희동이 쉬레 배변을 위해 산책 중. 똥봉지 기다려줘 탱구. 잘 기다리네 우리 희동이. 아, 뭔가 거미줄 있었을 것 같아. 어,
왜?
저기 안에 거미줄 있었을 것 같아.
왜?
어?
내 고민도 있을 거야, 돼?
저런 데에는 거미줄이 있거든.
왜?
응? 왜일까? 거미들은 으슥한 데를 좋아해.
왜?
어?
왜 고민을 어떤 사람을 좋아해?
거미들의 습성이야. 탱구가 아빠 좋아하지? 그거랑 똑같은 거야.
나도 말해. 나는 깜빡이다.
왜?
키보드.
아, 킥보드 타고 싶었어? 깜빡했어? 아까 전에 나올 자마자 자, 어이! 똥 싼다. 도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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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동. 후후, 천천히 가세요, 우리 찌깐이들. 찌깐이들 천천히. 태인이랑 희동이는 사이가 엄청 좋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태인이는 항상 희동이를 찾고, 희동이는 태인이가 부르면 바로 옆으로 달려와서 희동이한테 뽀뽀 먼저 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둘이 막 계속 같이 있으면서 태인이는 희동이 이쁘다 이쁘다 해주고 희동이는 태인이 옆에서 재롱 떨고, 그리고 요즘 태인이가 희동이한테 완전 사랑에 빠져가지고 희동이 가는 걸 뒤따라갑니다. <laughs> 그리고 희동이 하는 거 다 따라하고 둘이 사이가 점점 더 돈독해지는 중. 아이랑 강아지랑 같이 키우면 정서적으로 되게 좋다고 합니다. 근데 확실히 태인이를 보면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지렁이? 아, 무서워! 음. 여튼 강아지랑 애기랑 같이 키우다 보니까 태인이의 이 정서적인 부분은 확실히 플러스. 제가 확실히 그거 느끼는 것 같습니다. 바이! <laughs> 오늘도 산책 끝!
아, 탱구네는 이제 집에 딱 들리자마자 바로 나왔습니다. 집에서 아침을 먹으려 했는데 우선 바로 탱구 오늘 미용실 또 예약이 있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et's go!
엄마. 엄마 밥 한 공기 다 먹어야지. 탱구랑 아빠는 저희의 최애 맛집 또 생선구이집으로 왔습니다. 일단 맛있는 조기정식 생선을 시켜서 오늘 많이 많이 먹으면 영화도 보고 아빠가 재밌게도 놀아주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영아.
약속.
얘들
어? 약속 안 할 거예요? 약속 안 하기로 했어요. 그럼 아빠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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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으면 안 보여주겠습니다. 오호, 조기구이 등장. 아빠의 역할은 생선 바르기. Let's go.
아빠가 저를 먹었어.
아빠가 누구 먹어버렸다.
뜨거워.
탱구네 식사 끝!
끝. 바지.
탱구 엄청 많이 먹었나요?
네.
배부른가요? 오, 배부를 정도로 탱구가 생선구이에다가 밥을 많이 먹어서 저희는 이따가 탱구에게 포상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를 안 보는 우리 탱구에게 어차피 파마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디어를 볼 수 있도록 우선 Let's go!
하지마. 도구나 그러다.
<laughs> 너 혼나 그러다? 너 혼난다고?
어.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근데 아빠한테.
너 왜 나?
아빠가 태인이 친구도 아니고.
태인이는 요즘 완전 그 control C control V여가지고 와이프가 하는 거 다 따라합니다.
앉아, 태인아. 뭐해, 뭐해. 아니, 여기 뜨거운 거 있어서 위험하다.
엄마 옆으로 간다고 간지럼을 안 필 줄 아나.
아, 이거 생각보다 별로네. 너무 촉촉하다.
키를 가지고
<laughs> 엄마 옆으로 간다고 아빠가 간지럼 안 필 줄 아나. 태인이 진짜 잘생겼다. 오, 화면빨 완전히 잘생겼는데 김탱구.
냠냠.
탱구 오늘 미용실에서 잘할 수 있어?
파이팅!
과연 우리 탱구가 미용실에서 잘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근데 미용실은 제가 가야 될 것 같은데 말이죠. 그래서 let's go.
진짜. 어우, 연
가위바위보. 어? 아빠 해야겠다. 뽀뽀해. 뽀뽀해.
가이.
간지럼 참을게. 빨리.
가이.
아빠 해. 왜 스타벅스 커피는 매장에서 먹는 거는 따뜻한 게 괜찮은데 테이크아웃은 그렇게 뜨거울까요? 개.
뭐야?
음.
사진 보일까?
안녕 김탱구. 우와, 어이, 사라졌다. 어디 갔지? 김탱구가 어디 갔지? 도무지 찾을 수가 없네. 어, 안 보여. 아빠 갈래. 어잉, 나타났다. 어잉?
어, 준비 자세. 그렇지. 김탱구. 오, 귀여운데 김탱구.
삼십 분 있어.
아빠 왜 안 해?
아빠도 이따 할게.
어, 지금 다른 사무실 하고 있어.
역시 미디어의 힘. Let's go. 너무 귀엽다 우리 탱구.
잘한다.
인생 첫 파마.
진짜 머리 어떻게 감아, 진짜.
미디어 하나라면 다 되는 겁니다. 탱구 파마하는 동안 저는 잠깐 유튜브 편집. Let's go.
너무 바짝 말리지 마시고요. 이왕 했으니까.
네.
진짜 예쁘다. 저희는 멋있게 또 탱구 머리 파마를 하고 지금 여기 영등포 타임스퀘어 이마트에 왔습니다. 또 한 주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와이프랑 이제 집에서 먹을 식사할 거 재료 사러 왔습니다. 탱구가 지금 자고 있어서 주차장에 차 대놓고 대기하는 중. 탱구 깨자마자 이마트로 Let's go!
신세계에서 먹을 거 다 먹고 지금 행복한 우리 탱구. 기운이 넘쳐서 유모차 끄는 탱구! 마이쭈 먹는 우리 탱구. 요즘 내가 내가 병이 걸려서 까준다 그래도 다 태인이가 해야 됩니다. 기다려주기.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비다.
네, 맛있게 드세요. 뽀뽀 뽀뽀 뽀뽀.
아니, 해봐봐.
어, 이거 그건 변신 못하는데요. 사랑해요.
이거
오, 역시 멋있다. 저희는 이렇게 또 집에 도착했습니다. 땡구와 아빠의 방학 마지막 날 끝.
더해줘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이제는 영상 올리는 텀수가 좀 줄어들겠지만
우리는 사장님
<laughs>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해 빨리.
갑시다.
이모 삼촌들 감사합니다.
우리들 갑시다.
태인이 방학은 끝났어요 해.
더러운 그날집이다.
행복한 시절은 끝났습니다 해.
가발은 뛰어가던 뛰어가더라.
행복한 시절은 끝났습니다 해.
내 꺼져서요. 네, 고마워.
저는 이제 내일부터 어린이집 갈게요 해.
고마워요. 아, 하지 마.
아니 어린이집 갈게요 할. <laughs> 이제 내일부터 김태인은 다시 어린이집으로 갑니다. 모든 분들 안녕 안녕, say goodbye, bye bye bye.